사사 기드온과 300 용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사사기 7장 7절부터 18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미디안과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또 어찌된 일입니까? 드보라 사사 이후에 40년 동안 이스라엘의 태평한 시대가 있었습니다. 40년입니다. 사사가 있는 동안에는 그러한 평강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제 여호와 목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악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했죠? 남을 죽여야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것입니다. 그 땅 백성들과 통혼하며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문화들을 가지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미디안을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이겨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번에 미디안은 아주 악랄한 족속입니다. 언제 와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양식들을 가지고 가냐 하면, 일반적으로는 추수하고 나면 득달같이 나타나가지고 그거를 다 뺏어가는 것들이 일반적인 침략군들의 그러한 모습인데, 미디안은 아예 파종할 때 그 소산들을 다 멸해버렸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둘 것도 없는 거예요. 심어서 이렇게 좀 거두고 난 다음에 이거를 가져가게 해야, 아, 그래도 농사하고 조금 숨겨놓으면 내 것이 있겠구나 하는데, 지금 미디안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먹을 것과 소와 나귀도 남김없이 가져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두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완전히 너희들은 이곳에서 죽게 만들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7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이제 그러한 반복 가운데 하나님이 미디안을 이기기 위해서 한 사사를 보냅니다. 그가 바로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기드온은 므낫세 지파 사람이죠. 아버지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6장에 보면 요아스의 아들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요아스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집에서도 무엇을 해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사람입니다. 그의 아들이 바로 기드온입니다.
다른 말로 기드온은 여룹바알이라 하는 그러한 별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을 부르실 때 기드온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11절, 6장 11절에 보니까 기드온은요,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밀을 까부르는 데서 해야지 타작마당에서 해야 되는데 지금 포도주 틀에서 하는 아주 겁장이입니다. 몰래 숨어서 합니다. 지금 민족을 구원하자라고 하는 그러한 큰 꿈을 갖기보다는 지금 어떻게 생계를 해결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지금 더 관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미디안 군대를 무서워하던 사람입니다. 생계에 연연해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났습니다. 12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러분, 큰 용사 맞습니까? 전혀 아닌 거죠. 예. 용사, 예, 용자를 쓰기도 아깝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이 하나님의 부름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 하나님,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일들이 미쳤습니까? 우리를 어떻게 이 미디안의 손에 그렇게 붙이셨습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까? 자기가 질문하고 자기가 다 대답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질문하십니까? 그런데 때로는 질문하고 나서 여러분 스스로 답을 다 내리지는 않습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이젠 싫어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마음이 상하셨나 보다. 그 정도 생각하고 돌이키면 좋으련만, 그게 아니라 자기도 삐져요. <clears throat> 자기도 삐져요. 그래서 자기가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으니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이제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이 그렇게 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못 들었다고 이상할 건 없습니다.
여기 성경책에 전부 다 우리를 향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오죽 답답했으면, 오죽 말을 안 들었으면 하나님이 음성으로 들려주겠습니까? 그 음성 들은 게 자랑이 아니라, 아, 내가 그렇게 고집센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 방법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이 돌이킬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거기에 누구도 들어갑니까? 저도 들어갑니다. 목사하기 그렇게 싫어가지고 했더니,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두 손 두 발 드는 일들이 있는 거죠. 말씀으로 했을 때, 성경에서 말할 때, 목사님 설교로 말할 때 바로바로 응답해야 되는데 꼭 듣고 나서야, 무서운 일을 겪고 나서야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태도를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사인 주시기를 구하지 않습니까? 이건 잘못된 건가요? 요한복음 20장 25절에서 27절에 도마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다 나타났을 때, 이 사람만 어떻게 그 자리에 없었어요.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남들이 아무리 말을 해도 나는 소용없다. 나는 내 손을 예수님의 옆구리와 예수님의 손바닥을 만져보지 않으면 나는 믿을 수 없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실증주의자 이렇게 얘기합니까? 여러분, 그런데 주님이 도마를 야단치지 않았어요. 도마에게 주님이 내 손을 보여주고 옆구리를 보여주며, 그래, 만져봐라. 도마가 정말 손을 넣었을까요? 안 넣어도 되잖아요, 이제는. 안 넣어도 되잖아요. 지금 내 눈앞에 예수님을 봤는데 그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손을 넣었다면 진짜 그건 믿음이 없는 거죠. 예. 도마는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자기의 모든 고민은 다 해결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상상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손 붙잡고 내 옆구리에 이렇게 대주고 내 손에도 이렇게 대주는 거죠. 주님이 그러실 때가 있습니다. 사용하기 위해서. 얘는 그 단계를 넘어야 되거든. 이 친구는 그 단계를 넘지 않으면 정말 사역하다가 지치고 힘들고 핍박받을 때 힘들 수 있거든. 저와 여러분들은 안 그렇습니까? 저도 여러분 가끔 하나님 사인 좀 보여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 있습니다.
저는 그런 기도가 저는 꼭 잘못됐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사인이 없다라고 해서 좌절하는 게 문제라고 하는 거죠. 왜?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삶에 수도 없는 인도하심과 사인의 증거들을 다 보여주셨는데 우리는 지금 나에게 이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실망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기드온이 하나님께 부탁을 합니다. 6장 37절에 이제 양털 사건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알죠? 그 과정들을 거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에, 여러분들에게도 신앙의 단계가 있습니다. 신앙의 과정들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그 신앙에도 단계가 있어요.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 한 단계 한 단계를 넘어가면서 이제는 아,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분이구나. 응? 그래서 나는 사인과 증거가 필요 없이 이제는 하나님 그 말씀만 붙들고 갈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나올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사기 6장 18절을 보겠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이 나타나자 하나님인 것을 알고 그리고 자기를 큰 용사라고 말하는데 기드온이 표징을 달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기드온이 표징을 구하는 이 사인을 구하는 태도를 한번 보십시오. 그저 하나님 이렇게 하시면 내가 하나님이 하신 거로 믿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18절에 뭐라 그럽니까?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다음 절 19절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 드리매. 여러분, 지금 여호와의 사자에 대한 기드온의 태도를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자를 인정하고 그가 증거를 요구할 때 그의 태도는요, 한번 해보시라고요, 이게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일하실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하나님이 그냥 우리에게 일하시는 것 그렇게 기다리는 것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일하실 그 터전을 만드는데 정말 겸손해지고 준비되어지는 그러한 자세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던 사람이 이제는 두려움도 없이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가루 한 에바, 곡물이죠. 한 에바라 그러면 한 20리터, 큰 콜라병 한 20개 많은 겁니다. 그거로 떡을 만드는 것입니다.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서 아주 큼직한 잔치상을 마련하는 것, 그 형상입니다. 제사를 준비해도 아주 크게 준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을 시험하는 그러한 단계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의 정성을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생계 때문에 밀을 포도주 틀에서 까부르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사자를 보자 자기의 사명을 자각하는 상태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인을 따라서 내가 이제 하겠습니다 라고 작은 도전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6장 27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시키는 일이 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무엇을 하라고? 이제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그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뭘 밤에 행했다 그래요? 지금 위에 아세라 상을 찍으라는 거예요. 집에 우상을 섬겨놓고 있는데 그거를 하나님이 없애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차마 낮에는 두려워서 못하는 거죠. 그래서 밤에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처음부터 너 가서 미디안 군대 그 군대들하고 싸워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목적은 거기에 있지만 지금 이 사람의 믿음의 단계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도전할 수 있도록 열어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예수를 10년을 믿고 20년을 믿었는데 여전히 도전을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작은 것부터 도전할 수 있도록 도전의 꺼리를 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기를 바쳐서 하나님의 일을 할 그런 각오가 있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주일 성수하는 것도 힘들 수 있거든요. 어떤 사람은 주일 문 닫는 게 죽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사람도 있다고요. 교회에 앉아와서 예배당에 앉아 있다고 모든 사람의 신앙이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포용력, 지난 시간에 발해의 역사와 이제 고려로 넘어가는 그 부분을 얘기할 때 제가 포용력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여러분, 감싸주셔야 돼요. 믿음이 시간에 비례해서 믿음이 자라나면, 아니 누가 다 예수 못 믿겠습니까? 그리고 70, 80 되면 거의 뭐 성자의 반열에 올라가 있지 않겠습니까? 시간에 믿음이 비례한다면. 그런데 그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도전하게끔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누구를 비난하면 안 돼요. 목구멍까지 말이 올라올 때가 있죠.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의 믿음의 한계가 거기라면 세 겹줄 기도의 제목에 올려놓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사랑이고요. 그게 믿음이 조금 더 있어서 판단하는 사람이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너 왜 그렇게 못 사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하나님이 처음 맡겼던 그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미디안 군대와 싸우도록 하는데 이제 양털 그 시험을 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자, 이제 미디안 군대가 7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여전히 이 싸움은 기드온의 눈에는 불가능해 보이는 것입니다. 이제 그에게 군사를 모집하라고 합니다. 두려워 떠는 자 제외합니다. 전체 모인 인원 보니까 32,000이 모였는데 돌아갈 사람 돌아가라고 하니까 10,000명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10,000명도 많다 그러는 거예요. 아니, 고대의 전투는 쪽수 싸움입니다. 머리 숫자 싸움이에요. 그런데 10,000명도 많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데려가십니까? 물가로 데려가서 물 먹여라. 그리고 남았더니 300명만 남은 거예요.
여러분, 스파르타의 300 용사 같으면 그래도 해볼 만한데 여러분, 기드온의 300 용사는 급이 안 되는 겁니다. 급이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전쟁이라고 하는 개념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숫자의 많고 적음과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론상으로 이렇게 하면 될 거야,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때로는 어떤 새신자가 했던 말에도 귀를 기울여야 되고 어린아이가 했던 말에도 교회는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음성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기드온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7장 10절에 가면, 야, 네가 그 전쟁하기를 두려워하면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한번 내려가 봐라. 그러면 네가 이제 들을 수 있는 말이 있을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이 그 밤에 정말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낮은 포복으로 미디안 군대 막사까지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메뚜기 떼처럼 많은 그 사람들 가운데서 어느 텐트에 옆에 이렇게 있는데 텐트에서 들리는 소리가 있습니다. 사람 둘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라 그럽니까? 13절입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 동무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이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랬더니 또 꿈을 이야기한 사람도 요청하지 않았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말하는 거예요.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해몽을 해줍니다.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더라. 아니, 누가 물어봤냐고. 그런데 그들 마음에 있었던 그 마음을 그들이 소근소근 이야기하는데 지금 텐트 옆에 낮은 포복으로 기어가 있는 기드온이 그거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이 미디안 군대가 이렇게 많을지라도 우리에게 붙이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 이들의 입으로 확인되는구나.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을 도전할 때 정말 야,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내가 이렇게 해도 되나? 하면 안 될까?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럴 때 성경 말씀에서는 아무리 봐도 나에게 답이 오지 않는데 어떤 사람을 통해서 말이 확 도전으로 그렇게 응답이 되는 그런 경우 경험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어쩔 때는 마음이 답답하니까 성경도 열리지가 않아요. 성경을 읽어도 내 문제가 더 크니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말씀이 안 들어와요. 그런데 대화 중에 누군가의 그 말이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고 손뼉을 칠 만큼 그렇게 다가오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길 중에는 환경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에는 당연히 말씀을 통하는 음성을 듣는 방법이 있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찬양을 통해서, 담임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환경 가운데서 하시기도 하고 우리의 대화 가운데서도 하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음성에 들었다면 여러분들이 아멘 하고 여러분들이 킵할 뿐만 아니라 정말 그래도 나는 힘듭니다. 하나님께 다시 요구하세요. 하나님, 다시 저에게 다른 케이스를 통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하십니다. 하나님 그렇게 박절한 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찾고 찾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그 전쟁을 우리는 어떻게 이겼는지 압니다. 300명 나팔 소리와 항아리를 깨고 횃불을 드는 그 한 가지로만도 그 미디안의 군대가 다 도망가고 가다가 자기네끼리 싸우고 밟고 죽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사기 8장 1절부터 3절 마지막 읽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사기 8장입니다. 자, 전쟁에 이겼는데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말하는 거예요. 기드온에게. 기드온은 므낫세 지파예요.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왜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함이냐? 그리고 나서는 거예요. 아니, 웃기지 않습니까? 이 동네 전쟁이 어디 뭐 동네 축구 시합이었습니까? 큰 전쟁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마치 몰랐다는 듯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드온이 어떻게 합니까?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 같으면 뭐라 그래요? 야, 이 전쟁 소문도 안 났냐? 도와달라고 할 때는 오지도 않고 말이야. 그게 아니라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야, 너희가 한 일이 그동안 더 대단하지 않았냐? 내가 지금 뭘 했다고 내가 자랑하며 내가 뭘 했다고 내가 나설 수 있겠느냐? 너희가 더 대단하다. 여러분, 전쟁의 승리를 경험하면서도 이렇게 겸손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겸손할 수 있습니까? 이 전쟁을 누가 했다고요? 하나님이. 나와 300명은 그냥 갔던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내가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랑하고 자식할 게 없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도하라고 많이 강조합니다. 기도하라고. 여러분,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 한국교회는 70년대, 80년대, 90년대에 정말 전 세계가 주목할 만한 그러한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그 원로 목사님들, 물러나신 목사님들, 물론 존경받으면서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지만, 여러분, 그분들이 물러날 때 그 교회의 부흥이 마치 자기가 이뤘던 것처럼 교회가 나와 내 자식에게 얼마를 줘야 된다는 둥, 이런저런 불미스러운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헌신한 거 안다고요. 그런데 그 헌신의 대가를 이 땅에서 다 받아야 되냐고요. 그러면 영원을 살아간다, 천국에서 살아간다라고 말하는 그 과거의 모든 설교는 도대체 그분의 삶에서 어디서 찾을 수 있냐고요. 아니, 은퇴하시는데 적어도 그래요. 우리는 그 교회의 규모에 맞게 그분이 노후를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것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요구하는 순간 이 부흥은 하나님이 주신 부흥이 아니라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새벽기도 안 빠지고 내가 했고, 내가 부흥 집회 열심히 해서 내가 이룬 부흥이라고 그렇게 생각되는 거죠. 겸손을 찾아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라는 이유는 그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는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기도조차 안 했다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어떤 축복도 다 내 축복이 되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내가 이렇게 했더니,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은혜의 개념이 무엇이죠? 받을